떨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네, 이렇게 굴러주시면 돼요.
선생님께서 시범을 한 번만. 아, 그렇죠.
오, 네, 좋아요.
예. <laughs>
네.
못하면 이상한 거잖아요.
아니요, 이것도
이렇게 제가 앞구르기를 사실 좀.
<laughs> 오, 잘하는데?
제가
가지 않게 목은 앞을 보면서 그쵸.
오, 오, 재밌어요, 이거.
오, 브라보.
뭐, 저부터 할까요?
오케이.
이렇게 올라가 볼 거예요.
와,
와, 여기에서요?
네, 여기 오른손 들고 와요. 여기 발 올려.
오!
오른발을 이쪽에 찍어주고.
이게 어떻게?
오!
오, 조심해.
지금 하시는 것처럼 손을 한번 모아보시겠어요?
우와.
가운데 있고 발이 양쪽에 있는 이 자세를 만들어주면 조금 더 균형을 잘 잡을 수 있어요.
아,
네, 그 다음.
<laughs> 너무 잘하셔서 제가 조금 더 어렵게 해볼게요.
어떻게?
자, 누구 한번 잡아보세요.
와, 근데 일단 기본 근력이 좋으니까 기본적으로 다 하네.
할 수 있어요? <laughs>
힘 다 빠졌어.
그냥 할 것 같은데요?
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. 두 발을 모아서 시작하고.
이렇게.
네, 맞아요. 그 다음에 오른발을 손까지 올려주시면 돼요.
<laughs> 이렇게요?
오? 거기서 달려나?
그게 돼?
오! <laughs>
우와!
우와.
뭐야?
왼발.
이거 그냥 턱걸이잖아.
너무 쉬운데? 오. 오, 지금 자세 진짜 좋아요.
야, 너 하겠다.
영철 화이팅!
오, 지금 좋아,
됐다, 됐다.
오!
좋아, 좋아, 좋아.
스윙! 스윙! 아!
아! 저기가 힘든 것 같아요.
방금 진짜 좋았는데.
지금 열받았어.
방금 저 자세.
아, 저기가 제일 힘.
그러면 했다 치고 우리 오른손 잡고 한번 위에도 해보실래요?
아니요, 해타 치고는 안 될 것 같아요, 전.
네. 오! 이게
아, 진짜 열받아. 나 오늘 잠 못 자.
벌써
아니, 여기 무슨 코인 노래방이에요?
<laughs> 아니, 웃기지 마요.
코인 넣으면 바로. <laughs> 코인 노래방이야.
<laughs> 힘줘야 되는데.
이렇게 볼 땐 별로 안 힘들어 보이는데.
그 깐당깐당하면 해보고 싶죠. 성공하고
그래.
깔끔하게 포기하겠습니다.
그래, 잘했어, 잘했어.
진짜 잘한 거예요.
밟아서.
아니, 초록.
<laughs>
아. 맞아요, 맞아요.
화이팅!
대표님 화이팅!
그쵸? 왼손 머리, 오!
오!
<laughs> 천천히, 천천히.
와! 아니, 대표님 힘으로 올라가는데요?
왼손, 그쵸? 그쵸? 오! 좋아.
좋아, 좋아!
왼손.
Never give up!
오!
좋아, 다 왔어!
한 개만 더! 한 개만 더!
오, 다 왔어!
오!
오! 예! 오!
와, 잘했다.
대표님, let's get it.
오케이, 인정, 인정, 인정. 아. 아니, 인정이야.
송진가루 더 묻혀요.
<laughs>
사다리가 안 움직여.
왜 끌고 오다가 <laughs> 중간이랑 맨 오른쪽이 할만하시대요. 오, 도전!
<laughs> 그래도 사나이로 태어나서 한 번쯤은 등반한다!
Yes, let's get it!
차근차근. 팔 펴고.
얼마 남았어요?
1분 남았어요.
10초?
아, 그냥 지금 맞을게.
<laughs>